제가 딱 선을 딱 그어요.
음.
왜 제가 <laughs>
안녕하십니까.
그 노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노래 노래 해야 되는.
노래 시작해야 되는 거.
상큼한
상큼한 향기에 노란 레몬.
일반 철학관보다 더 잘 보세요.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일반 철학관보다 더 잘 보신다.
상큼한 향기에 노란 레몬.
그리고 안 친하면 좋은 말만 해.
잡담금지.
잡담금지.
예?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씨씨 씨씨 비타민C. 감기 도깨비는 도망가요.
어머, 어머, 뭐 저런 노래가 있어.
노인 양반이라고 안 할게.
씨씨 씨씨 비타민C 얼굴아 예뻐져라.
몸에다.
안녕하십니까. 경이로운 대창의 김은경입니다. <laughs>
<laughs>
그놈의 씨씨, 그놈의 씨씨씨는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해.
여유가 있어졌네. 아니,
안녕하세요.
아, 대창 언니 한잔 하시고
여유들이 있어졌다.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졌어, 이제.
아, 아이고 어찌까요.
음주방송 좋으십니다.
방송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대창 언니
음주방송.
이제.
음주방송 네,
음.
아,
아주 좋습니다.
음.
아,
야, 따는 길에.
네,
여기는 어, 저는
시간대는 정해야 되네.
저는 맥주만 마시면요 내일 아침까지 동방을 다 마셔도 모자라요.
전라북도 김제 죽산면에 대창리에 살고 있는데요.
맥주만 마시면 동방을 다 마셔도 모자란다고.
지금 방송하는 곳은 전라북도 김제가
동방을 다 마셔도?
난 여기 가면 다섯 개 그냥 다섯 개,
아니라 여기는 강원도 영월
그래서 소맥을 먹어요.
이렇게.
저세마을입니다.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소맥을 먹습니다.
네, 저세마을에 왔는데
그냥, 그냥 본인끼리만 정하면 되는 거야?
아, 띠까 언니를 위해서.
어, 우리가 음, 라이브에서
대신
<laughs>
만난 어, 라이브, 라이브에서 만난 친구이자 동생이자 언니이자 어, 만난 친, 우리 라이브 친구들입니다.
내 집에 오면 <laughs> 술을, 소주를 막 집에 안 가려고 <laughs> 내일 집에 안 가려고 막 나한테 소맥을 내줘. 음. 그래도 나는 내일 아침에 멀쩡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저세상 마을로 지금 김제에서 왔습니다.
와. 오는 거야, 지금.
어.
아, 여기는 저세상입니다.
너무 잘 어울린다.
아,
네네.
아, 여긴
자,
피안이라고 합니다.
저세상입니다.
피안.
피 아니다고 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피안하고, 피안하고 차안하고 얘기했을 때 진짜 눈물 났어.
아니, 저는 <laughs> 맨 처음에 차안하고 피안이라 해서 웃기더라고요.
어.
차!
어.
아, 여기는 어, 아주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웃기더라고 막. 근데 저는 교수님이 여기 피안 영상 올려놓은 거 있어요.
여기가 저희가 일박할 공간입니다. 아, 조금 전에 저희가 아, 눈말림이 눈말림 눈말림이 방송 방송한 것처럼 아, 저희가 그 배가 무슨 배예요?
어, 그거 보는데 눈물이 얼마나 나던지. 어, 눈물이. 그게 안티카님하고 다른 눈물. 왜 안티카님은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처럼 한 번씩 와가지고 낭만을
아, 저기 춘몽호.
춘
즐기는 사람이지만 여기에
몽호.
아,
사는 사람들은
일장 춘몽. 배
아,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몇 년을 살다 보니까
춘몽.
춘몽호.
너무 삶 자체가 불편하고 힘들잖아요.
예, 배 이름이? 아, 예.
예전에, 예전에 내가 일장 춘몽이었거든.
그래서 막 다리 놔달라 그러고 그러잖아요.
아, 호가.
아. 응.
근데 그런 것보다는
아, 예, 예. 일장 춘, 춘몽의 배를 타고 저희가 저세상으로 왔습니다.
어, 여기 이쪽은 이 세상이고 여긴 저세상이라
아, 고마운.
몇 시간 전에 경이로운 대창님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배를 탔습니다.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를 왔다가 가는데 왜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어, 옛날에 촛불 하나를 켜놓고 내가
경이로운 대창님 아닌 척했지만 <laughs> 눈물을 흘렸어요.
네, 그래서,
<laughs>
어, 오늘 저녁에 죽는다고 생각하고 내일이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왔는데, 아, 영월 콩쥐님도 저희들을 말, 반겨주러 여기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대단한 인기 절정의 우리 안티카오스입니다.
네, 안타까웠습니다.
<laughs> 안티카우스입니다 이랬는데 옆에 가갖고 막 그 옆에 어떻게든지 끼워보려고.
어.
민망하게 어떻게 끼워보려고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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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라. 방에서 하니까 땀나네. 제가 여기서 가보겠습니다. 밖에를 한번
경이로운
어, 맨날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이로운.
하우스에서 더워가지고 가시는 거 아니죠?
어. 아이, 밖에를 지금 보여드리러 갑니다.
예, 보여주고 오세요.
네.
근데 얘가 저세상이라는 게 저세라고.
아, 여기는 강원도 영월에 있는 저세마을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철 뱃사공님께서 굉장히 후한 대접을 해주시고, 아, 지금 어, 저녁과 어, 지금 반주 겸해서 어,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아닌데
음,
일부러 알고 왔죠.
아, 세상, 세상하고 이렇게 단절을 하고
뭘 알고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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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로
싶은 그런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저는 지금 새
추, 안 추워. 더워서 그래, 지금. 예. <laughs> 예, 추울까봐 들어, 들어와서 방송하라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 더웁습니다. 어, 어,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음, 아이고, 땀나. 아, 처, 뵙기로는 지금 처음 뵀는데, 어, 항상 옆집에 있는 우리 정말 이웃에 살고 있는 어, 그런 지인 같은 그런 관계가 단방에 이루어집니다. 아, 그래서 어, 이 라이브의 새로운 매력에 빠지게 되었어요. 아이고, 배도 부르고 숨도 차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라이브라는 게 굉장히 어, 또 다른 매력이 있다. 어, 알 수 없는 그 매력이 어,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오늘입니다. 어, 김제에서 제가 지금 이 영월은 처음 방문했고요. 어, 처음 방문했는데 이 라이브에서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서로 만나고 댓글 달고 응원해주고 했는데 직접 만나니까 굉장히 반가운 만남이 되네요. 어, 새로운 경험입니다. 예. 그래서 어, 처음 뵙는 분들이 어, 날 다람쥐님도 계시고, 음, 하, 어쩌, 하다, 어, 하마터면, 하마터면도 계시고, 예. 우리 영월 콩쥐님도 처음 뵀는데, 어, 정말 옆에서 같이 항상, 어, 차 마시고, 어, 같이, 어, 수다 떨었던 그런 모습이 여기서도 그냥 처음 본 얼굴인데도 스스럼 없이 그렇게 됩니다.
엄청 <laughs> 신기한 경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김제에서 눈말님과 안티카오스님과 그리고 우리 자작나무, 어, 자작나무님을 오늘 처음 뵀는데, 어, 네 명이서 여기 영월까지 차 타고 오면서 정말 아름다운 대화와 어, 깊은 대화, 어, 그래서 너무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여기는 철뱃사공님, 음, 집입니다. 예, 제가 어, 잠깐 화면을 돌려보, 이렇게 멀리 보면, 멀리 보면, 어, 영월에 아파트가 있고요. 지금 강이 보이죠? 어, 제가 잠깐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이 강에 저희가 줄을 잡고 옮기는, 음, 그런 배를 타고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올 때 좀 무서웠거든요. 사실은 들어올 때 사실은 좀 무서웠는데, 네, 아이고 캄캄하네요. 다시 그 배를 타고 오는데 좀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 들었었어요. 근데 어, 철뱃사공님께서 너무 운전을 잘, 배 운전을 잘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두려움은 싹 사라졌어요. 아, 두려움은 싹 사라졌고, 아, 마당으로 나왔어요. 마당으로 나왔는데 제가 지금 신발을 신으라고, 응. 자, 자, 방에 있다가 이렇게 방에서 어, 밥 먹고 어, 맥주 한잔 하고 있다가 지금 제가 밖으로 나왔는데, 아, 저 멀리는 음, 지금 아파트도 보이고요. 영월 시내입니다. 영월 시내인데, 어, 영월 시내인데 배, 배 여기가 지금 강이거든요. 동강, 영월 시내 앞에 동강인데요. 예, 예, 예. 고재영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정문선님. <laughs> 반갑습니다. 동강인데 거기를 줄, 강과 강 사이에 줄이 있어서 그 줄을 손으로 잡고 그렇게 저희가 왔어요. 저는 어, 이렇게 방송하실 때, 철뱃사공님께서 방송하실 때 어, 이렇게 시내와 가깝게 이렇게 보이는 곳에 있는데 어, 이럴 줄은 몰랐거든요, 사실. 그래도 좀 오지다, 어, 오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어, 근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바로 시내가 눈앞이에요.
눈앞인데 그 여기 지금 캄캄해서 안 보이지만 이 산 기슭으로 요 강물 보이시죠? 이 강물이 있어서 이 강, 강물이 있어서 어 배를 배를 타고 건넌대요. 그래가지고 이 강물이 뭐 추위가 심해서 얼거나 아니면 어 비가 많이 와서 뭐 바닷물이 너무 많이, 아니 강물이 너무 많이 불어나거나 하면 음, 이 배를 움직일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또 타고 다니던 배가 많은 어, 비가 많이 왔을 때 태풍 불 때 배가 떠날려 간대요. 어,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기도 하다는데 어, 바, 이 강물을 못 건널 때는 이 산을 이 산을 넘어가는 아주 어, 작은 아슬아슬한 길이 있대요. 가지고 그 길을 건너서 이 산을 넘어간다는만요. 아이고, 제가 와보고 놀랬습니다. 이렇게 시내가 가까운데, 이렇게 시내가 가까운데 굉장히 주민들이 고, 어, 많은, 많이 힘이 들겠더라고요. 예, 그것도 각자 개인 배가, 배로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합니다. 예, 내일은 영월, 어, 아, 고재영님, 내일은 영월, 음, 시내, 어, 를 한 바퀴 돌려고 생각 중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어, 우리, 예, 가 처음 만났는데 굉장히 친분이 있는, 어, 정말 날마다 만나서 차 마시고 커피 마신 것처럼, 어, 그런 만남이 되더라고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신기한, <laughs> 신기한 경험입니다. <laughs> 네네. 아, 지금, 어, 이야기가, 대화가 굉장히 무르익어 가고, 저 안에서, 예, 대화가 굉장히 무르익어 가며, 어, 저희들이 살아온 삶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굉장히, 어, 대화가 깊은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방송 시간이 돼서 잠깐 나왔어요. 예. 그래서, 어, 울리는 풍, 풍경 소리도 있고, 음, 아, 그래서 그래도 날씨가 많이 춥지는 않습니다. 바람도 그닥 많이 불지는 않고요. 어, <laughs> 저희가 어, 뽕주를 가지고 뽕 와인을 가지고 왔는데 안티카오스님이 그걸 못 따가지고 너무 많이 헤매다가 헤매면서 그, 뭐, <laughs> 그 뽕주 그 코, 코르게 그 뚜껑, 나무 뚜껑을 <laughs> 병 밑으로 빼는 그런 생쇼를 했답니다. 그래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시간이 지나갔어요. 지금 진, 어, 그 시간은 지나가고 지금은 맥주 타임입니다. 네. 아, 이렇게 만남이, 어, 이런 인연도, 어, 굉장히 아름다운 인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게 에스엔에스가 이어주는 인연? 아니면 라이브킹 서-, 교수님이 이어주는 인연? 네, 너무 좋아요. 예. 아, 새로운 세상이, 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누구 말처럼, 아, 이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어, 그런 인연이 굉장히 소중하고 색다르고, 어, <laughs> 굉장히 흐뭇하며 행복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아, <laughs> 절대 어색하거나 뻘쭘하거나 안 그래요. 예, 철뱃사공님을 보자마자, 어, 허그하게 되고, 우리, 음, 영월 콩쥐님도 만나자마자 우리가 허그를 하게 되고, 예, 굉장히 색다른, 오, 정말 항상 이웃집에서, 이웃집에서 차 마시고 수다 떨고 고민 상담하고 막 그랬던, 어, 그런 우리 사이가 된 것처럼 전혀 어색하지 않고 전혀 일도 뻘쭘하지가 않고, 예, 너무나 자연스럽게 허그를 하게 되고, 어, 서로의 안부를 묻고, 예, 그런 사이가 되네요. 자석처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둠벙님. 아, 같이 왔으면 정말 좋을, 좋았을 것 같은, 어, 언제 진짜 영월과 김제팀이 한번, 어, 어떤 워크샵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아주, 어, 그런 생각이 지금 번, 번개처럼 탁 스치고 갑니다. <laughs> 예, 정말 찐 추억이에요. 예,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반말했다, 존대했다, 막 그냥 지금 뭐 저, 저 안에서는, 지금 저 방 안에서는 아주 행복한 시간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방송을 위해서 잠깐 밖으로 나왔습니다. 예, 아이고 세상에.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아파트 건물이 막 보이는데 거기를 배 타고 간다니까 너무 신기합니다. 예, 내일, 내일 저녁은 어디서 방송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내일 아, 그쪽에서 오라 하셔요? 아이고, 그쪽에서 이제 오시겠지요. 우리가 한번 이렇게 왔으니까. 예, 예. 아, 그리고 지금 안티카오스님 방송할 때 뭐 전국에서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 친구들, 라이브 친구분들이 음, 여기도 한번 와, 와 달라, 여기도 한번 와달라, 우리 한번 서로 만나자, 그런 얘기가 많이 오고 갔어요. 예. 근데 이 만남이 지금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만나서 수다 떨었던, 고민 상담하고 수다 떨고 커피 마시고 같이 뭐 드라이브하고 그런 사이처럼 느껴져, 느껴지는 관계가 저도 신기합니다. <laughs> 저도 신기해요. 예. 너무 신기한 경험을 하고, 어, 이런 인연이, 어, 만들어지는, 만들어진다는 게, 어, 정말 신기합니다. 예. 아, 정말 아름다운 날, 날이고 아주 귀한 만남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남은 시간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고 저희들 여기서 마음껏 행복하다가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 내일 뵙겠습니다.